안녕하세요. 호랭이 담배 피던 시절입니다. 아시다시피 제우스는 엄청난 바람둥이인데요. 그의 자녀들을 알아볼까요? 첫 부인 메티스와의 사이에서는 전쟁의 여신 아테나, 둘째 부인 테미스와는 계절의 여신 호라이 자매, 운명의 여신 모이라이 자매, 대지의 여신 데메테르와는 하계의 여왕인 페르세포네, 세 번째 부인 헤라와는 전쟁의 신 아레스, 청춘의 여신 헤베, 출산의 여신 에일레이티이아, 대장장이 신 헤파이스토스를 낳습니다. 레토와는 태양의 신 아폴론과 달의 여신 아르테미스, 플레이아데스와는 전령의 신 헤르메스, 인간 세멜레와는 디오니소스, 아르고스의 공주 다나에와 페르세우스, 알크메네와의 사이에서 그 유명한 헤라클레스를 낳게 되죠. 그 외에도 라다만티스, 미노스, 사르페돈, 에파포스 등 많은 자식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우스의 자녀 중 영웅 페르세우스에 대해 알아볼까요? 그의 외할아버지였던 아크리시오스는 외손자에게 죽임을 당한다는 신탁을 받은 후 딸 다나에를 탑에 가두었으나 그녀를 마음에 두었던 제우스가 찾아가고 그 결과 페르세우스를 잉태합니다. 그러나 아크리시오스는 그를 상자에 담아 바다에 던져버리는데요. 제우스의 부탁을 받은 포세이돈의 보호로 무사히 세리포스 섬에 도착하고 그곳의 왕 폴리덱테스의 도움으로 살아남게 됩니다. 이후 장성한 그에게 폴리덱테스가 머리카락이 뱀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얼굴을 보면 돌로 변하는 괴물 메두사의 퇴치를 요구하죠. 페르세우스는 메두사를 해치우기 위해 아테나에게 방패를, 헤르메스에게 날개 달린 신을 얻었고 방패에 비치는 메두사를 확인하고 목을 베게 되죠. 그리고 목을 들고 세계를 모험하게 되는데요. 메두사를 처치한 페르세우스는 그 목을 들고 모험을 하는데요. 서쪽 땅 끝에 이르렀는데 이 전설에선 우리가 알고 있는 지구를 짊어진 아틀라스가 이곳 왕으로 등장합니다. 페르세우스의 도움 요청을 거절하며 쫓아내는 아틀라스. 불리한 힘싸움에 페르세우스는 메두사의 머리를 내밀었고 이를 본 아틀라스의 몸이 돌로 변하게 됩니다. 돌이 된 그는 점점 커지며 결국 그의 어깨 위에 하늘을 떠받치게 되죠. 이후 케페우스 왕국에 도착한 페르세우스. 그곳은 왕비 카시오페이아의 잘못으로 인해 바다 괴물에게 공주 안드로메다를 바쳐야 했죠. 제물이 된 공주의 아름다움에 반한 페르세우스는 왕과 왕비에게 딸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왕의 허락을 받고 괴물을 퇴치한 그는 안드로메다와 결혼하고 알카이오스와 엘렉트리온 등의 자녀를 낳게 되죠. 오늘은 운명의 삼여신 모이라이 자매에 대해 알아볼까요? 세 자매의 이름은 클로토, 라케시스, 아트로포스로 제우스와 테미스 사이에서 태어납니다. 모이라이는 운명의 실타래를 통해 인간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그들의 수명을 재단하고 삶을 지배, 감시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중 클로토는 운명의 실을 뽑고 라케시스는 운명의 실을 감거나 짜는 역할, 아트로포스는 가위로 실을 잘라 운명을 거두는 역할을 합니다. 이 운명의 세 여신 영역은 신들조차 함부로 침범할 수 없었는데요. 그것이 세상의 질서를 허무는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었죠. 실제로 자신의 아들인 사르페돈이 트로이 전쟁에서 죽게 되자 제우스가 개입하여 생명을 연장시키려 했으나 결국 운명의 법칙을 거스르지 못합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제우스의 많은 자녀 중 계절의 여신 호라이 자매에 대해 살펴볼까요? 어머니는 율법의 여신 테미스로 운명의 여신 모이라이와는 아버지와 어머니가 같은 자매가 됩니다. 호라이는 정의를 담당하는 디케, 질서를 담당하는 에우노미아, 평화를 담당하는 에이레네 세 자매인데요. 이들은 계절의 변화를 통해 식물의 싹틐과 성장, 수확을 담당하고 이를 통해 인간의 삶을 관장합니다. 유명한 일화도 알아볼까요? 앞선 시간에 살펴본 대로 바다 거품에서 태어난 아프로디테를 봄의 꽃과 이슬의 보석으로 꾸며준 일은 너무나도 유명하죠. 그 외에도 진흙으로 빚어 만든 최초의 여자 판도라에게 봄꽃 화관을 만들어 씌워준 일도 있습니다. 오늘은 제우스의 자녀 중 우미의 여신 카리테스 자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미란 기품과 아름다움으로 이를 맡고 있는 세 여신은 유쾌함과 환희의 에우프로시네, 풍요로움과 축제의 탈리아, 아름다움과 광휘를 담당하는 아글라리아입니다. 이 세 자매는 젊고 아름답고 발랄한 처녀들로 묘사되죠. 이 여신들은 때로 예술의 신 아폴론과 등장하는데요. 아폴론을 수행하는 아홉 명의 뮤즈 중 탈리아라는 이름이 중복되는 것과 연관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욱 밀접한 관계가 있는 신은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인데요. 카리테스 세 자매가 아프로디테의 목욕과 화장을 시중드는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하지만 이 여신들이 유명세를 타는 것은 르네상스 시대인데요. 성부, 성자, 성신 삼위일체와 마찬가지로 카리테스 세 자매를 미의 삼위일체로 볼 수 있다는 이유였다고 하네요.